살금, 살금. <laughs> 나마리에는 세상 모르게 자고 있네. 귀여워라. 있잖아, 나마리에. 오늘 밤에 라그나데아의 아이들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나눠주고 왔어. 뭐, 약간의 사고도 있었지만. 응. 네 걱정과는 달리 훌륭하게 임무를 완수했다고. 글쎄, 산타클로스도 흡족한 미소로 감사 인사를 표했지 뭐야. 그리고 내년에도 잘 부탁한다나, 뭐라나. 나마리에, 난 네가 지금까지 걸어온 삶에 대해 전부 알고 있어. 하나뿐인 여동생을 위해 자기 자신을 헌신하며 참고 견뎌온 너를. 분명 네 어깨에 짊어진 그 무게는 네 동심을 피폐하게 만든 원인일 테지. 그래도 말이야, 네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는 꿈만큼은 소중히 간직했으면 좋겠어. 나는 네가 누구보다 행복한 아이가 됐으면 하니까.
산타 할아버지.
내가 주는 이 선물은 로잘리아가 아닌 산타클로스로서 주는 거야. 그러니 내일 아침에는 내게 기쁜 얼굴을 보여줬으면 해. 메리 크리스마스, 나마리에.